고요한 마음 속에서 자라나는 지혜와 깨달음의 공간, 진리의 정원입니다. 누군가 곁에 있어도 마음은 텅 비어 있고 사람들과 어울려도 허전해지는 감정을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 감정은 단순한 고독이 아닙니다. 그것은 홀로 설 수 없는 내면에서 오는 근본적인 외로움입니다. 오늘 우리는 부처님의 말씀 속에서 홀로 있음의 참된 의미를 배우고자 합니다. 그 고요 속에서 외로움이 아니라 자유와 자각을 만날 수 있는 길을 함께 걸어보겠습니다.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을 찾아와 조심스레 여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사람들과 함께 있어도 종종 외로움을 느낍니다. 주변에 사람들이 있어도 마음이 텅 빈 듯하고 불안이 엄습해옵니다. 이는 왜 그런 것입니까?
부처님께서는 잠시 제자를 바라보시며 조용히 미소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부드럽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느끼는 외로움은 혼자 있어서가 아니라 그 마음이 스스로와 함께 있지 못하기 때문이니라. 제자는 고개를 갸웃하며 다시 물었습니다.
자신과 함께 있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부처님은 조용히 앉아 계시던 자세를 바로 하시고 제자의 눈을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늘 바깥을 향해 있는 사람은 타인의 눈치를 보며 그 평가에 따라 움직이느니라. 그렇게 되면 백명과 함께 있어도 스스로를 보지 못하니 마음은 늘 외롭고 흔들린다. 진정한 가까움은 타인과의 거리에 있지 않고 나 자신과의 친밀함에 있느니라. 자신과 화해하지 못한 이는 누구와 함께 있어도 고립되고 자신과 깊이 있는 이는 홀로 있어도 평온하니라. 부처님은 이어서 홀로 서기란 고립이 아닌 자신을 의지할 수 있는 내면의 힘을 기르는 것이라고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그 힘은 출가한 자에게만 필요한 것이 아니니라. 세속을 살아가는 모든 이에게도 꼭 필요한 마음의 연습이니라. 자신을 등불 삼고 스스로를 의지할 수 있을 때 외로움은 더 이상 괴로움이 아닌 깨달음이 된다. 그날 제자는 부처님의 말씀을 마음 깊이 새겼고 이후 외로움의 감정이 올라올 때마다 스스로와 대화하는 연습을 하며 마음을 다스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처럼 부처님은 외로움이란 마음의 습관이며 자신을 떠난 데서 비롯된 결과임을 일깨워 주셨습니다.
홀로 서기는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는 마음의 수련입니다. 그 길을 걸을 때 우리는 외로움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유를 마주하게 됩니다. 한 제자가 다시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희는 종종 혼자 있기를 두려워합니다. 누군가와 함께 있지 않으면 불안하고 고립된 기분이 들며 세상에 혼자 남겨진 것 같은 고통을 느낍니다. 이러한 두려움은 어떻게 극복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는 제자의 말을 가만히 들으신 뒤 연못가에 피어있는 연꽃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저 연꽃을 보아라. 물 위에 홀로 피어있지 않은가? 그러나 그 외로움은 두려움이 아니라 고요함이요. 그 고요함은 연꽃의 향기를 더욱 깊이 전하느니라. 제자는 연꽃을 바라보며 물었습니다.
그러면 세존이시여, 저희가 느끼는 외로움은 단지 혼자 있기 때문이 아니라는 말씀이십니까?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차분히 말씀하셨습니다. 혼자 있음은 상태요, 홀로 있음은 의식이니라. 외로움은 혼자 있는 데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 그 혼자 있는 자신을 견디지 못할 때 생기느니라. 제자는 눈을 감고 자신을 돌아보며 속삭이듯 말했습니다.
저는 혼자 있는 자신을 두려워했습니다. 나 자신을 마주하는 것이 불편했고, 그래서 늘 누군가 곁에 있어야만 마음이 놓였던 것 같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제자에게 다가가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진심으로 마주하고 그 고요함 속에서 나를 이해하려 할 때 그때야 비로소 외로움은 사라지기 시작하느니라. 그대가 홀로 있는 시간을 피하지 말고 그 시간을 자신을 이해하는 시간으로 삼아라. 부처님의 이 말씀은 제자에게 깊은 울림이 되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사람들 사이에서만 안정을 구하지 않았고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 시간들은 점점 자신을 알아가는 소중한 시간으로 바뀌어 갔으며 그는 고요 속에서 부처님의 말씀을 되새기며 내면의 평화를 길러갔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외로움의 본질과 그 마음을 다스리는 지혜에 대해 부처님의 말씀을 통해 깊이 있게 살펴보았습니다. 다음은 여러 일화를 통해 부처님께서 어떻게 홀로 서는 길을 안내하셨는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어느 날 마가다국에서 한 여인이 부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녀는 혼자가 되는 것이 두렵다며 울먹였습니다. 남편은 세상을 떠났고 자식들은 모두 먼 곳으로 시집과 장가를 갔습니다.
이제 집에는 그녀 홀로 남아 밤마다 외로움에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녀의 이야기를 경청하신 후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지금 슬픔 속에서 혼자임을 괴로움으로 여기지만 그 혼자 있는 시간은 그대가 자신을 만날 수 있는 가장 귀한 시간일 수 있느니라. 여인은 눈물을 닦으며 물었습니다.
그러나 세존이시여, 저는 그 시간이 고요하지 않고 고통스럽습니다. 무언가를 하지 않으면 허무하고 누군가와 함께 있지 않으면 내가 사라지는 것 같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손을 가슴에 모은 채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지금까지 타인의 존재를 통해 그대 자신을 비추어 왔느니라. 그러나 그 그림자는 실체가 아니니 사라지면 두려움이 남을 뿐이다. 이제는 거울을 바깥이 아니라 안에 두어라. 스스로를 비추는 마음의 거울을 닦으면 외로움은 지혜로 바뀌리라. 이 말을 들은 여인은 긴 침묵 끝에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저는 이제부터 이 시간들을 도망치지 않겠습니다. 고요함 속에서 제 마음을 마주해 보겠습니다.
그녀는 그날 이후 부처님의 말씀을 따라 스스로의 내면을 바라보는 수행을 시작했습니다. 비록 혼자였지만 점차 외로움은 사라지고 마음속에 고요한 지혜가 피어났습니다. 이 일화는 외로움의 시간 속에서도 내면을 돌아볼 수 있는 용기를 가르쳐 줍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고통으로만 여기지 않고 자신을 알아차리는 기회로 삼을 때 우리는 외로움 너머의 자각과 성장에 이르게 됩니다. 깊은 숲속에 홀로 머무는 한 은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사람들과의 인연을 끊고 조용히 명상하며 살아가고 있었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는 알 수 없는 외로움이 점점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그는 어느 날 부처님이 인근 마을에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먼 길을 걸어 나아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세속의 번잡함을 피하고자 산속에서 혼자 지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제 마음속엔 설명할 수 없는 공허함이 찾아옵니다. 이는 집착입니까? 아니면 제 수행이 부족한 탓입니까?
부처님은 은자를 바라보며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홀로 있음이 곧 깨달음은 아니니라. 고요한 공간에 몸을 두었다 해도 마음이 여전히 갈등과 외로움에 머문다면 그것은 진정한 자유가 아니니라. 은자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그럼 저는 무엇을 놓치고 있었던 것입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타인의 소음을 벗어났으나 자기 내면의 소음을 바라보지 못했느니라. 홀로 있음은 피하는 것이 아니라 마주하는 것이니 진정한 홀로 서기는 자신의 그림자까지 껴안는 연습에서 비롯된다. 이 말을 들은 은자는 깊은 깨달음을 얻고 다시 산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그의 명상은 이전과 달랐습니다. 외로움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그 외로움 속에서 자신을 더 깊이 들여다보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 일화는 혼자 있는 삶이 무조건 평안함이나 깨달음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일깨워줍니다. 외로움을 피하려는 도피가 아니라 외로움 속의 나를 마주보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홀로 서기의 시작입니다. 사와티 성 안에 한 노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오랜 세월 아들과 함께 농사를 지으며 살았던 그는 어느 날 아들이 새로운 삶을 찾아 도시로 떠난 후 홀로 남겨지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견딜 수 없을 만큼 외로웠습니다. 아들의 웃음소리와 발자국 소리가 사라진 집안은 적막했고 노인은 매일 아침마다 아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리며 문 밖을 바라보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마을에서 열리는 법회 소식을 듣고 부처님을 찾아갔습니다. 노인은 부처님 앞에 엎드려 흐느끼며 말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자식도 저를 떠났고 이젠 저 홀로 이 넓은 집에 남았습니다. 삶이 허무하고 외롭기만 합니다. 어떻게 해야 이 괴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겠습니까?
부처님께서는 노인의 등을 다독이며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자식이 떠났다고 하여 그대 삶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니라. 지금 이 순간 그대 자신을 돌볼 기회가 온 것이니라. 홀로 남겨졌음은 누군가에게는 비극일 수 있지만 누군가에게는 진실을 배우는 문이 될 수 있느니라. 노인은 눈시울을 붉히며 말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 적막 속에서 살아갈 자신이 없습니다.
부처님은 부드럽게 미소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외로움은 그대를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그대를 비추는 거울이 되느니라. 그대가 진실로 자신과 함께하는 법을 익힌다면 외로움은 스승이 되어 그대에게 많은 것을 일러줄 것이다. 그날 이후 노인은 자신에게 주어진 시간을 외면하지 않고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정원을 가꾸며 흙냄새를 맡고 새소리를 들으며 명상하였습니다. 그렇게 그는 홀로 있는 삶 속에서 오히려 마음의 평안을 되찾아갔습니다. 이 일화는 삶에서 누군가와 이별이나 변화가 외로움의 시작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것이 곧 자기 성찰과 내면의 성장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한때 큰 상인이었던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모든 재산을 잃고 가족들마저 등을 돌린 채 모든 것을 잃었다는 좌절감 속에서 부처님을 찾아왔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이제 아무것도 남지 않았습니다. 사람도 돈도 희망도 모든 걸 잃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행자의 길을 걷고자 합니다. 하지만 마음이 자꾸 옛 시절을 그리워하며 허무함에 사로잡힙니다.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잃은 것은 겉모습의 삶이요, 잃어버린 줄도 모르고 있던 마음의 등불을 이제 찾으려 하는 것이니라. 허무함은 빈 공간이 아니라 새 출발의 터전이니 그대의 발걸음은 지금 비로소 시작이니라. 남자는 눈을 감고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홀로 걷는 길이 두렵습니다. 아무도 곁에 없다는 생각이 저를 무너지게 합니다.
부처님은 따뜻한 시선으로 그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홀로 걷는 길은 누구나 처음엔 두렵다. 그러나 마음이 깨어있는 자는 외로움 속에서도 자신과 동행하느니라. 그대의 내면에 깃든 등불을 믿고 어둠 속에서도 그 빛을 따라가 보아라. 그 말에 감동한 그는 모든 미련을 내려놓고 스스로의 내면을 밝히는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이 일화는 상실의 순간이 외로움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등불을 다시 찾는 전환점이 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한 수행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늘 곁에서 함께 수행하던 벗을 깊이 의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벗이 병을 얻어 세상을 떠났고 그는 깊은 상실감에 빠졌습니다. 그는 부처님께 나아가 흐느끼며 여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친구를 잃은 슬픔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함께 웃고 걷던 그 자리에 이제 저 혼자만 남아 외로움이 저를 짓누릅니다.
부처님은 수행자의 손을 가만히 잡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느끼는 고통은 그대의 자비로움에서 비롯되었으니 이는 탓할 일이 아니다.
그러나 그대는 그 벗을 의지하며 살아온 만큼 이제는 자신의 마음을 의지하는 법을 배워야 하느니라. 수행자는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저는 너무나 두렵습니다. 이 외로움이 저를 삼킬 것만 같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연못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물이 고요할 때 그 속이 비치듯 외로움도 고요해질 때 그대 마음속의 진실을 비추느니라. 그 벗과 함께했던 기억이 그대를 괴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기억을 놓지 못하는 그대의 집착이 그대를 괴롭히는 것이니라. 그날 이후 수행자는 홀로 나무 아래 앉아 친구를 기리는 대신 자신과 대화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점점 친구가 아닌 자신의 그림자를 마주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일화는 외로움이 상실에서 시작될 수 있으나 그 끝은 자기 자신과의 새로운 관계로 이어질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누군가를 잃는 것이 곧 자신을 잃는 것이 아님을 우리는 배워야 합니다. 한 여인이 부처님을 찾아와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혼자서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랑 없이는 견디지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 누군가가 저를 떠날까봐 늘 두렵고 그 두려움에 자꾸 매달리게 됩니다. 그러면서도 자꾸 상처받고 더 외로워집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그녀를 바라보다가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두려워하는 것은 사랑의 부재가 아니라 자신의 존재를 바라보지 못하는 그 마음이니라. 때로는 사랑은 채움이 아니라 비움에서 비롯되는 자비이니라. 여인은 이해하지 못한 듯 눈을 깜빡이며 말했습니다.
사랑이 없으면 저는 공허합니다. 마음이 텅 비어버린 것처럼 무너집니다. 그 텅 빈 마음을 도무지 견딜 수가 없습니다.
부처님은 자애로운 얼굴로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텅 빈 그 마음을 채우기 위해 그대는 타인을 찾지만 진정한 평안은 외부에서 오지 않는다. 그 텅 빈 마음에 그대 자신이 깃들어야 하느니라. 자신을 품지 못한 사람은 누구를 품어도 외로움을 피할 수 없고 자신을 자비로 감싸는 자만이 참된 사랑을 나눌 수 있느니라. 여인은 아직도 이해하지 못한 듯 다시 물었습니다.
그럼 저는 사랑도 제대로 하지 못한 것입니까?
부처님은 고개를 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사랑은 타인에게 나를 전부 맡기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를 온전히 안고 타인과 함께하는 것이니라. 그대는 지금 외로운 것이 아니라 그대 자신과 단절된 상태일 뿐이다.
여인은 한참 침묵한 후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세존이시여, 그렇다면 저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부처님은 따뜻하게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품지 못한 사람은 누구를 품어도 외로움을 피할 수 없고 자신을 자비로 감싸는 자만이 참된 사랑을 나눌 수 있느니라. 그대 안에는 누구에게도 빌리지 않아도 되는 등불이 있느니라. 그 등불을 다시 켜거라. 그대는 스스로를 빛낼 수 있는 존재이다. 누군가를 사랑하되 그 사랑에 기대지 말고 그대 스스로의 중심을 잊지 말아야 하느니라. 이 일화는 외로움의 본질이 타인의 부재가 아니라 자기 내면의 공허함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일깨워줍니다. 진정한 홀로 서기는 그 빈 마음을 마주하고 채우는 연습에서 시작됩니다. 지금까지 부처님의 말씀을 통해 외로움의 본질을 이해했다면 다음은 일상에서 외로움을 다스리고 마음을 고요하게 하는 작은 습관들을 함께 실천해 봅시다. 첫째, 하루 십 분 나만의 조용한 시간 확보하기. 핸드폰과 티비를 끄고 오직 나의 숨소리와 감정에 집중하세요. 처음엔 어색해도 점차 내면의 소리에 익숙해집니다. 둘째, 감정 기록하기. 외로움이 느껴질 때마다 자신의 감정을 기록해 보세요. 이는 자신의 외로움의 뿌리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셋째, 혼자서 할 수 있는 루틴 만들기. 아침에 스스로를 위한 차 한 잔, 밤에 고요히 걷는 산책, 매일 반복되는 혼자의 시간은 자존감을 키우는 연습이 됩니다. 넷째, 누군가에게 의지하는 감정이 들 때 한 번 더 생각해보기. 그 이유를 깨달으면 자신에 대한 이해로 연결됩니다. 부처님께서는 홀로 있음의 고요함 속에서 지혜가 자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외로움은 결핍이 아니라 스스로를 돌아보고 단단히 서는 시간입니다. 오늘 부처님의 말씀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잠시 멈춰 숨 고를 수 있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면 부처님의 지혜를 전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도 마음 깊이 스며드는 이야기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